유자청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시내 후기 찍을 건데요. 어, 친구들이랑 어, 시내를 갔다 와서 그래서 제가 음, 할 건데, 왜 시내를 나왔냐면 제가 평소에 시내를 잘 안 나가는데 어, 컴퓨터 시험을 봤어요. 그 컴퓨터 자격증 뭐 아이티큐나 뭐 다 아시는 엑셀은 엑셀 뭐 파워포인트 그런 게 아니고요. 네, 기본적인 한글이랑 그리고 인터넷 검색 시험 자격증을 보고 왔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 보고 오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뭐 이것저것 사가지고 왔거든요. 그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일단 맨 처음에 요거 소개해 드릴 건데요. 패브릭 데코 테이프 천오백 원인데요. 진짜 백 퍼센트 원단이래요. 진짜 저 이거 어제 사용했던 건데요. 요거예요. 얘도 패브릭 데코 테이프죠. 얘도 천오백 원이고요. 둘 다 꽃 모양이에요. 어, 요거는 제가 어제 썼던 거예요. 음, 요렇게. 요거랑 같은 종류예요. 근데 둘 다 백 퍼센트 원단이고 진짜 천, 천. 진짜 천. 근데 약간 천오백 원이라서 그래서 좀 비싼 것 같은데, 음, 어, 디자인 되게 예뻐요. 어, 도페 꾸밀 때 진짜 짱일 것 같은데, 아, 도페를 사올 걸 그랬어. 네, 다음에 사도록 하고, 으, 으. 네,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예쁘죠? 안 보이시려나? 아니, 이게 왜 안 보이지? 네, 약간 카메라 초점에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어, 굉장히 예쁘죠? 이런 거는 데, 데코할 때도 예쁘고 다이어리를 꾸밀 때도 예쁘고, 제가 내년부터, <laughs> 내년부터 다이어리를 꾸미기로 했어요. 네, 그때까지 마테를 열심히 모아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패브릭 데코 테이프도 샀고요. 어, 굉장히 데프, 그, 뭐, 뭐라 하지? 갑자기 깜빡, 도일리, 도일리 꾸밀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어제 폰키 꾸민 것도 요걸로 꾸민 건데 앞으로는 폰키 꾸밀 때 요걸로 한번 사용해 봐야겠어요. 그 다음에는 어, 요거를 샀는데 팬시 지퍼백 다, 요건 다이소 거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안 팔아요. 완시, 그러니까 문구점에서 팔아요. 중앙서림이나 뭐, 저는 이거 중앙서림이라는 데서 샀고요. 그 다음에 요, 뭐 요건 이마트에서도 팔아요. 팬시 지퍼백 요거 오십육 매입이고요. 친구가 저번에 지퍼백 세트로 줘, 사, 줬었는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오늘 딱 가니까 이게 있어서 샀어요. 색은 연분홍색이고 되게, 되게 작아요. 제가 손이 그렇게 큰 제 손가락은 길인데 여기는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이렇게 작죠? 굉장히 작아요. 보시는 것보다 많이 작고요. 되게 귀여워서 귀엽게 넣을 게 많아서 네, 이런 거 하나 샀고요. 색은 예쁜 연분홍색입니다. 그 다음에는 요건데요. 착풀이고 요것도 다이소에서 샀는데 다이소에서 요거 두 개에 하나, 두 개, 요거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에 천 원이더라고요. 되게 싸죠? 근데 하나는 친구, 한, 친구가 이걸 샀는데 저를 하나 줬어요. 그리고 하나는 친구 가지고. 그래서 갚기로 요거는 육, 지금 가격이 육백 원이잖아요. 근데 두 개 하면 천이백 원인데 이백 원 깎아서 다이소에서는 천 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쌉니다. 어. 예, 용량도 엄청 많아요. 제가 지금 좋은 풀 엄청 긴 거 있잖아요. 아모스 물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진짜 일반 기존 작은 딱풀의 두 배 정도고 목공풀, 큰 목공풀과 비교해 볼게요. 그 다음 엄청 그 긴 있잖아요. 좋은 풀. 요거 수지, 요건 피브이에이 아닌 거, 그거를, 그거랑 거의 키가 비슷하네요. 어, 이거 되게 용, 대용량이에요. 진짜 엄청 많은데 이것도 피브이에이에다가 조, 아모스 물풀 같은 그런 성분이 아모스 물풀이나 마찬가지라서 어, 되게 싸게 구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이 아이인데요. 요거는 삼천 원이고 지금 포장을 벗겨내서 그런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제가 방금 영상 끊겼는데 요게 <laughs> 점토가 굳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요거는 하얀색이라서 두부 토핑? 두부 토핑을 따로 안 만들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쉽지만 요거 아이클레이 같은 뭔 점토지? 아무튼 무슨 점토 있는데 그거 같아요. 라이트 클레이! 맞아, 라이트 클레이예요. 얘 라이트 클레이예요. 근데 라이트 클레이는 굳으면 약간 요런, 요건 폭심, 약간 폭심 땡땡해요. <laughs> 음, 그래서 요거 두부 토핑으로 쓸 거고, 그 다음에는 대박이에요. 진짜 이거 진짜 알찬 구성. 이거는 숟가락 젓가락인데 요거는 요리쿡인가? 요리쿡 그거를 사야지만 여기에 들어있어요. 근데 요게 여기에 들어있어요. 대박이에요, 진짜. 요거 그 다음에는 이건데요. 아, 진짜 진짜 예뻐 색깔. 제가 이게 맨날 어, 제가 이걸 저번에 샀었어요. 이거 안에 들어있는 거 다, 다 구성품 아니에요? 제가 넣은, 넣은 거예요, 그냥. 요런 거, 요런 통을 샀었는데 색깔이 이래요. 잘 벗겨지기도 하고요. 별로 예쁘지도 않아요. 그냥 라면이나 그런 거 만들 때만 쓸 수 있어요. 별로 럭셔리하지 않고요. 럭셔리한 주방을 만들려, 만들어도 이런 후라이팬 있으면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별로 음, 만들까 만들, 말까 고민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완전 예쁜 진짜 짱인 이걸 구입하게 돼서 앞으로는 럭셔리 주방을 만드는 걸 찍도록 하려고요. 이렇게 대박 대박. 이것도 구입했고 완전 짱이에요 진짜. 그 다음 얘는 완전 진짜 제가 요것도 보고 샀는데 이건 일단 몰드고 이렇게 파이 몰드. 예, 제가 주방 만들 때 쓰려고 제가 이제 주방, 주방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 싱크대는 그냥 있으니까 제가 실바니아 토끼 그거 사면서 저기 싱크대가 있었어가지고 저번에 여기 이렇게 넣어주고 조금 넘치게 넣어서 이렇게 꾹 파이 몰드. 오! 대박! 이게 손으로는 잘 안 떼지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근데 세공봉으로 떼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파이 몰드도 있고요. 네, 이렇게 파이 몰드 제가 주방 만들 때 이걸 또 한 켠에 놓, 이렇게 세워놓고 할 거고요. 그 다음 토핑. 이 토핑들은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컵케이크, 그리고 제가 진짜 필요한 진짜 고퀄 토마토가 들어있습니다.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접시. 요것도 그 요리쿡이란 그걸 사야지 들어있는 건데 대박. 얘도 복제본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몰드. 짱. 요거까지 완전 진짜 짱이에요, 이거. 그 다음에 대, 대박. 업그레이드 됐어요. 옛날에 제가 요런 거 샀었는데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만 짧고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잘 집히지도 않고요. 뭔가 좀 이상했어요. 근데 얘는 진짜 잘 되고 요거 토핑도 완전 잘 잡히고 완전 짱이에요. 진짜 굽혀져 있기까지 하고요. 근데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보고 샀어요. 이거는 시관인데, 네, 보이시죠? 완전 투명투명한 이런 컵 찻잔 세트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물을 넣을 수 있는 물병, 그 다음에 이건 차 뭐 컵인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꽃 모양도 있어요. 너무 예뻐서 이거 보고 샀고, 완전 짱이에요. 진짜 알찬 구성? 다음 얘는 주전자인데 디피예요. 요거는 뭐 이 안에 물을 넣더라도 빠져나오는 공간도 없고 넣을 공간도 없더라고요. 그냥, 그냥 이렇게 뚜껑만 분리할 수 있는 정도? 그냥 디피, 디피더라고요. 그냥 카페 할 때, 카페 그 방 만들, 카페 인테리어 그거 만들 때 요거 넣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실용성이 짱인 저 요건 없는데, 그 왜 요즘에 그 쓰는 실리콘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거 부침개 이렇게 하는 거 하고 할 때 시간놀이 할 때 이렇게 계란 뒤집는 걸로 하면 되겠어요. 아, 진짜 너무 알찬 구성인 것 같아요. 이거 삼천 원에 이렇게 많은 혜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 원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어, 제가 랩핑지를 이제 안 쓸 거예요. 진짜 이제는 안 쓸 거고요. 어, 뭐 만들 때만 아니면 이게 없어질 때만 쓸 건데 요거를 샀어요. 어머, 커서 화면이 안 들어오네? 이거 있잖아요. 이제 랩핑지 대신 깔려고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고요. 어, 크기는 큰데요. 좀 가격은 천 원이에요. 되게 싸죠? 이거는 어린아이들 식탁 매트 같아요. 근데 어, 굉장히 제가 이 깔개가 필요했는데 너무, 어, 미니마, 미키마우스를 사자니 좀 그래서 미니마우스를 샀는데 되게 깔끔하죠? 이렇게 밑에 있는 한문도 안 보이고 잘 너무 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앞으로는 이렇게 영상 찍으려고요. 뭐 만들 때도 이렇게 하면 되니까 랩핑지 안 묻으니까 이제 랩핑지는 랩핑지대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득템을 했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하고 찍을게요. 그 다음에는 요거를 샀는데 요거 다 아시죠? 아이스크림 막대 천 원이고요. 요거는 제가 마트에, 그러니까 교환할 때 좀 더 예쁘게 주려고 이렇게 샀는데 빨간색 하나 꺼내볼게요. 좀 불량인 걸 하나 꺼내봐야지.
네, 요렇게 생겼는데 이건 약간 불량이네요. 이거 하나만. 빨간색 아이스크림 막대인데 너무 마트 가면 예쁠 것 같아서 하나 샀고요. 요거 사서 이제 뭐 나눠주기도 하고 아니면 뭐 쓰기도 하고 그러면서 섞을 때도 쓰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쓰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물품인데요. 요거는 편지지예요. 레터패드라고 요렇게 생겼는데요. 어, 굉장히 예뻐요. 얘는 스임끌림 거 이천 원이고요. 어, 친구도 하나 샀어요. 근데 어, 레터패드 이렇게 해서요. 약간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쁘죠? 아, 진짜 짱인 것 같아. 보여드릴게요. 랩핑지 대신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 샀는데 아, 진짜 짱이다. 아, 보면 볼수록 예쁘네요. 다음에 갔을 땐 음. 이런 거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샀는데 친구가 먼저 발견해서 저도 샀어요. 음? 이거 말씀드렸나? 드렸나요? 드렸나요? 기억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한 번 더 얘기해도 어, 어, 저기 하지 마시고 일단 착풀을 샀는데 요거는 친구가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이에요. 근데 얘는 대용량이잖아요, 완전. 근데 친구가 하나 사, 이렇게, 이렇게 두 개에 천 원이에요. 대박이죠. 그래서 다이소에서 그래서 친구가 저를 하나 줬어요. 갚아야죠. 육백 원인데 어, 다이소에서는 이백 원을 깎아서 천이백 원에서 이백 원을 깎아서 천 원으로 팔더라고요. 짱이에요, 진짜. 요거까지 오늘 요렇게 시내후기 마쳤고요. 별거 없죠. 별거 없는데 이렇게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는 영상 찍을 때 이거 꼭 깔도록 할게요. 이상 유자청이었습니다.